오늘 본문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의 말하는 것이나 자기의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이 말씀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현재 통일교의 문선명 부인 한학자 씨가 아주 연로하신 나이 드신 분인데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정치인들에게 정치자금을 주었다는 죄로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통일교는 무엇이냐? 한마디로 피가름, 피가름의 이단입니다. 제가 워싱턴에 처음 왔을 때에 이 워싱턴 길거리에 문선명의 사진으로 길거리마다 쫙 사진이 붙어 있었어요. 그리고 신호등 교차로마다 문선명의 꽃 파는 여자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참 놀라운 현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통일교는 한마디로 말하면 피가름이다 하는 이단을 제가 강조하면서 당시에 곽정환 목사라는 분이 예수는 누가 죽기 위해서 왔다고 하느냐? 예수는 구원사역에 실패한 자이다. 문선명이 제이의 구원자다 라고 조그만 팜플렛 책자를 써서 돌리는 것을 제가 받아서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 이브가 하체를 가렸다. 하체, 아시죠? 하체를 가렸다. 왜 하체를 가렸느냐? 가슴을 가릴 수도 있고 코와 눈을 가릴 수도 있는데 하체를 가렸다. 왜 그러냐? 그것은 뱀과 성적인 관계를 했기 때문이다.
뱀과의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뱀의 피가 인간에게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문선명은 제이의 메시아로 계시를 받았다라고 자기를 얘기하면서 내가 제이의 구원자다. 예수님은 구원에 실패했다. 어떻게 구원하느냐? 피가름을 통해서. 예, 문선명과 성적 관계를 통해서 피가름을 해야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 피가름을 공개적으로 행했습니다. 그래서 뱀의 피가 인간에게 들어왔는데 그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문선명과 성적 관계를 맺어야 한다. 그것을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그렇게 하니까 옛날 그 한국 초기의 자유당 때 난리가 났어요. 가정이 깨지고 남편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어린 시절에도 그 사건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는 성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성적인 순결을 지키려고 하는 본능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말라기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는 영이 유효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지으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함이라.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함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서 취한, 어려서 취한, 어려서 취한 아내에게 괴사를 행치 말지어다. 모든 본능 중에서 성적인 안전을 지키려고 하는 본능이 우리 인간에게 있다. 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셨는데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합니다. 그런 거로 어려서 취한 아이에게, 아내에게 괴사를 행치 말지라 말씀합니다. 통일교는 지금 종교라기보다도 재벌입니다. 일 등가는 재벌이에요. 각처에 미국에도 통일교 업소들이 깔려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도로마다, 하이웨이마다 와와, 와와 아실까요? 와와 하는 가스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아주 크게 잘 해놨습니다.
저는 그 비밀을 알기 때문에 절대로 거기 들어간 일이 없어요. <laughs> 예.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타낼 사랑이고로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진다. 이 헛된 말, 통일교를 통해서 문선명회를 통해서 뱀의 피를 갈아치워 문선명의 피로 새롭게 피가름을 해야 된다. 이 헛된 말에 빠져서, 어? 그래서 자기가 말하는 것도 무슨 말인지도 몰라요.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를 따라가고 있어요. 안타까워요. 예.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내 자신이 복음에 철저하고, 그리고 복음의 삶에 내 삶에 투명하고, 그리고 내 삶에 희생성이 있고, 예? 이것이 문선명이가 자기는 무엇이라고 자기를 이야기하지만 복음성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성이 없어요. 삶의 투명성이 없어요. 희생성이 없어요. 우리는 늘 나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 청결한 양심, 선한 마음으로 나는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고 있는가. 예. 삶의 간사함이 없고 믿음의 간사함이 없고, 예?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아노라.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칭찬하셨어요. 나와 하나님과의 비밀스러운 관계를 계속 가지고 있느냐, 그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찰리 커크의 추모식이 있었죠. 찰리 커크 아시죠? 예. 철저한 복음주의자예요. 복음으로 돌아가야 미국이 산다 하는 철저한 복음주의자예요. 예. 그래서 갑자기 찰리 커크가 총 맞아 죽지요. 그러니까 추모식이 열렸는데 아리조나 체육경기장에 어마어마한 무리가 모여서 십만 명이에요 이상이 모여서 영적인 부흥 집회였습니다. 저는 그것을 티비로 보면서 와, 놀랐어요. 미국이 아직도 살아있구나. 예. 미국이 새롭게 영적으로 출발하는 도약의 현장으로 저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마음에 가슴이 뜨거웠어요. 기뻤어요. 감사했어요. 그래서 눈물이 흘렀어요. 저 많이 그 티비로 보면서 혼자 많이 울었어요. 야, 좋다. 야, 미국이 아직도 살아있구나. 이번 기회를 통해서 찰리 커크를 통해서 새로운 부흥의 도약이 이루어지는구나. 그 기쁨과 감격이 넘쳤어요. 예. 미국이 아직도 영적으로 살아있다. 감사, 감격, 눈물.
그 추모식에서 매 연설제마다 그 연설의 중심은, 주제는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것이 강력하게, 그들은 정치인들입니다. 그런데 정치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얘기하는 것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으로 새롭게 무장해야 한다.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을 보고 제가 마음에 흥분이 있었어요. 미망인이, 커크의 미망인이 눈물을 흘리면서 신앙을 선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가슴에 머리를 대고 흐르게 울면서 우리는 남편 커크와 우리는 다시 천국에서 만날 것입니다. 나는 범인을 용서합니다. 내가 남편의 사역을 계속해서 계승해 나가겠습니다. 선포하는 그 장면이 가슴을 뜨겁게 해요. 청중들이 박수를 막 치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도 찰리 커크는 순교자다. 그는 영적인 위대한 지도자였다. 아, 와, 감격이요. 미국은 복음으로 아직도 살아있다. 그렇다. 영적으로 살아있다. 살아있다. 확신, 기쁨, 감격. 저는 그 티비로 그것을 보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감격의 눈물이 계속 흘러나왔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말씀이 새롭게 제 가슴에 용솟음치고 있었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네. 다시 한번 우리가 강조하면서 찰리 커크의 추모 예배는 미국을 다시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는 영적인 부흥 집회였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온 세계가 이 집회를 보고 영적인 자극과 도전과 깨우침이 일어나도록 저는 기도했습니다. 주여, 엘리야를 데려가신 후에 곧 엘리사를 보내신 것 같이, 엘리야를 데려가신 후에 곧 이어서 엘리사를 보내신 것 같이 찰리 커크를 데려가셨으니 곧 찰리 커크를 대신할 엘리사를 보내시옵소서. 저는 예배를 마치면서 그 기도로 기도했습니다. 통일교 문선명이 가짜요! 가짜요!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가지만 가짜요. 그는 적그리스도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찰리 커크, 그는 진짜요. 그는 그리스도의 사람이에요. 우리는 나 자신을 보면서 신앙인이라고 하지만, 내가 신앙인이라고 하지만 나 진짜냐 가짜냐, 진짜냐 가짜냐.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양심과 선한 마음과 거짓 없는 믿음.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 거기에서 나는 사랑으로 주님을 섬기고 사역을 감당해야 한다. 저는 이동원 목사님과 음악사역자로 지휘자로 동역해 왔습니다. 이동원 목사님이 한국으로 가시고 그 후 즉시 저는 필그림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개척한 지 삼 년 만에 지금 이 교회 건물을 구입해서 입당했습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항상 어려움과 시련이 많이 있었지만은 표에 붙였어요. 앞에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옛날 교인들은 다 외우죠. 예. 예수를 믿으면 구원과 변화와 치료와 회복과 평안과 축복의 사건이 일어난다. 그래서 늘 확인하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각인시켜 주셨습니다. 저는 교회를 건축하고 구입하고 건축하고 체육관을 건축하고 교육관을 건축하고 파킹장을 건축하고 정신없이 교회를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생겼어요. 왜? 어디서? 이세 교육에, 이세 교육에 문제가 생겼어요. 영어 사역에 문제가 생겼어요. 영어 사역자를 모시고 모시고 모셨지만 계속 영어 사역에 어려움이 이어져 갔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 사위 목사를, 제 사위 목사와 부부로 제 딸의 부부를 사역자로 데려왔어요. 미숙한 점도 부족한 점도 많이 있었지만은 저는 딸 사위 목사 부부를 신뢰하고 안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웬걸? 웬일입니까? 뜻밖의 일들이, 뜻밖의 말들이, 뜻밖의 사건들이 계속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계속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어떻게? 예, 손 목사가 은퇴할 때가 되니까 후계자로 사위를 데려왔다. 자기는 사위에게 맡기고 신학교 학교를 세워서 신학교 학장을 하려고 한다. 저를 보고 신학교 학장을 하려고 한다.
딸은 유치원 원장을 시키려고 한다. 이런 말을 계속, 이런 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어요. 혼란에 빠졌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사위 목사 딸 부부를 사임시켰어요. 사임시켰어요. 교회는 다시 좀 잠잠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저는 제 집사람과 함께 가정적인 혼란, 고통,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 참으로 힘든 기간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우리를 내쫓았어. 할아버지가 우리를 내쫓았어. 손녀딸들이 울면서 저에게 달려드는 겁니다. 이걸 어떡합니까? 교회는 안정됐지만 가정은 파괴되고 울으며 아프며 눈물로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예. 디모데 전서 일 장 오 절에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양심과 선한 마음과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이었다. 청결한 마음과 선한 마음과 거짓 없는 믿음, 이것을 나는 확신하고 그렇게 갔지만 그렇게 받아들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적으로 교회는 안정됐지만 딸 가정을 내보낼 수밖에 없고 손녀딸들이 달려들고 할아버지 우리를 왜 내쫓았어 하고 달려들고 참으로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결국은 몸에 병까지 생기고 딸도 병이 생기고 이런 말할 수 없는 아픔을 우리가 겪어왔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는 회복 단계에 왔습니다. 다 잘 됐습니다. 감사, 찬양합니다. 아이들도 다 잘 됐어요. 그렇게 할아버지를 막 대적하고 하던 아이들이 다 이제 이해를 해요. 유비에이 버지니아 텍 좋은 학교에 나와서 좋은 직장들 가지고 안정되어 있어요. 이것을 바라보면서 참 하나님께 감사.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는 사랑, 사랑.
그렇습니다. 지금도 필그림 성도들이 도에 넘치도록 극진한 사랑으로 저희를 아끼고 돌보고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성직이 살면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면 나라와 민족이 산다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살아서 나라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백성들을 영적으로 살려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복음에 굳게 서 있으면 복음을 통해서 구원과 변화와 치료와 회복과 평안과 축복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것이 저의 확신이요, 우리 성도들에게 확실하게 심어줬던 육 대 사건입니다. 구원, 변화, 치료, 회복, 평안, 축복. 이 축복을 누리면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자유해 찬양하리 영원토록, 찬양하리 영원토록, 찬양하리 영원토록, 나는 자유. 아멘.